여러분 안녕하세요. 생각남 ETF입니다. 최근에 시장이 상승장을 펼치면서 정말로 많이 올라갔었는데요. 하지만 여전히 다시 내려갈 거라는 의견들과 이미 바닥은 지난 6월에 찍었다는 의견들이 대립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누구의 의견이 맞더라도 크게 상관이 없는 적립식 장기 투자자인데요. 그럼 한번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7월에 FOMC는 예상대로 0.75%의 금리 인상을 발표했는데요. 아무래도 Fed의 정책 방향을 미리 예측해서 움직이는 것이 시장의 속성이다 보니까 충격보다는 오히려 랠리가 있었죠. 다만 향후에 발표가 될 연준 회의록의 내용이 더 중요해질 전망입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발간이 됐던 미국의 투자은행들의 보고서를 요약해보면 대부분 물가는 고점을 쳤고 경기는 하락하고 있다는 점은 공통적이라고 합니다. 다만 여기에서도 투자 기회를 노려보자는 의견과 아직은 방어적으로 대비하자는 의견으로 엇갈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접점에 있는 것은 역시 Fed인데 강조하고 있는 세 가지 부분을 살펴보자면 향후 기업들의 실적은 내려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요. Fed의 정책적 선택이 좁다는 것을 고려하면 현재 시장에 랠리는 과도한 측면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경기가 침체에 빠진다고 해도 얕게 올 거기 때문에 절망에 빠지지는 말고 오히려 기회로 보는 것이 바람직할 거고요. 마지막으로 물가가 내려가고 있는 것은 분명한데 여전히 이어지고 있는 러시아의 전쟁이나 최근에 무섭게 재확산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 등을 생각한다면 위험 요소가 분명히 아직까지도 우리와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안심할 수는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현재 시장의 주요 주장을 살펴본다면 시장의 대표적인 비관론 기관이죠. 모건 스탠리는 이번 랠리를 우려하고 있고요. 여러가지 이유로 다시 내려갈 것을 전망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핵심은 결국 인플레이션과 실업률 데이터를 통해서 Fed가 방향을 틀어야 할 이유가 있다는 결론이 명확하게 나타나지 않는다면 섣부른 기대로 인한 투자를 했다가는 단기적으로 손실의 위험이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현재 상황을 기회로 보고 있는 긍정적인 입장도 있는데요. 미국의 경제가 단기적으로 연준의 생각과는 달리 경기가 침체에 빠진다고 하더라도 그 강도와 기간은 비교적 짧고 약할 거고요. 남은 인플레이션도 확실히 통제가 될 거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이 온다면 미국과 세계 경제는 저성장과 저인플레이션, 그리고 다시 한번 저금리의 환경으로 진입을 하기 때문에 주식과 채권 시장 모두에게 이익을 줄 수가 있어서 지금부터 대비를 하는 게 좋다라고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현재 시장은 호재와 악재가 상존하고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아직은 주의가 더 필요한 시기라는 입장인데요. 가장 신경을 쓰고 있는 부분이 바로 러시아의 전쟁이라고 합니다.
러시아의 전쟁에 대해서 진전이 있어야 최종적으로 시장에 대해서도 낙관론을 촉발시킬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호재들은 글로벌 주식시장을 지원을 하면서 미국 달러와 세계 금리가 경제의 장애물이 되는 것을 막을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 또한 비용 상승 압력이 낮아져서 마진에 대한 압력이 줄어든다면 기업의 실적 전망을 안정시키는데도 도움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비자 신뢰 지수와 투자 심리가 개선이 된다면 수요와 valuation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할 것이라고 보고 있다고 하고요. 따라서 많은 전문가들이 현재 주식시장을 약세장의 3단계로 보고 있는데요. 이번에 크게 랠리를 했기 때문에 약세장의 후반에서 정말 후반 부근이 아닐까 싶은데, 여기서 시장이 호재들을 힘입어서 내려가지는 않고 꾸준하게 다시 올라가게 될지, 아니면 기업들의 실적이 정말로 낮아지고 나서 한번 다시 바닥을 치고 그 다음에 본격적인 진짜 반등이 시작될 것인지 저도 그 방향이 궁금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처럼 장기 투자를 하더라도 타이밍 매수를 하지 않고 꾸준한 적립식 투자를 한다면 별로 신경 쓸 일들은 없을 것 같고요. 그저 꾸준하게 투자를 하면서 시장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재미있게 지켜볼 수가 있겠죠. 저는 적립식 투자의 장기적인 효과와 그 성과들에 대한 과거의 수많은 데이터들을 믿고 있기 때문에 좋은 자산을 그저 모아가면서 차분하게 자산을 불려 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시장이 올라가도 좋고 내려가도 좋은 즐기는 투자를 하고 있는 투자자인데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고 있는 투자 종목들이 정말로 좋은 투자 종목이라고 믿고 있다면 이왕이면 스트레스를 받는 투자가 아니라 즐기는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준비한 내용들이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하는 데 있어서 많은 참고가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영상이 되기를 바라고 있고요. 심리적으로도 그리고 좋은 정보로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